CJ그룹 이재현 회장의 아들 이선호 씨가 그룹 코리아나 이용규 씨의 딸 이래나 씨와 결혼을 합니다. 25일 CJ 측에 따르면 이선호 씨와 이래나 씨는 다음 달 9일 서울 시내 모처에서 양가 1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조용히 식사 자리로 결혼식을 대신한다고 합니다. 신장 이식 수술 후에 서울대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고 있는 이 회장은 참석하지 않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두 사람은 2년여간 교제를 해왔고 또 이 회장의 상황 등을 고려를 해서 결혼식은 치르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선호 씨의 결혼은 올해 설 명절 무렵에 이 회장이 빨리 가정을 꾸려서 안정된 모습을 보고 싶다라고 권하면서 결혼이 급물살을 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선호 씨의 경영 승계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해 이 회장은 자신이 보유한 CJ 올리브 네트웍스 지분 전량인 14만 9,667주를 이선호 씨와 딸인 이경후 CJ 오쇼핑 과장 등에게 증여를 했습니다. 현재 CJ제일제당 재무팀 과장으로 근무 중인 이선호 씨는 결혼 후에 미국 예일대에 재학 중인 신부와 함께 미국으로 건너가서 다시 공부를 좀 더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선호 과장은 미국 컬럼비아대 유학 시절에 이래나 씨와 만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래나 씨의 아버지인 이용규 씨는 80년대를 풍미한 그룹 코리아나의 보컬입니다. 원조 한류 그룹인 코리아나는 일본, 홍콩, 동남아 등을 비롯해서 독일을 중심으로 한 유럽 등지에서 상당한 인기를 끌기도 했었는데요. 이용규 씨의 형 이승규 씨와 또 동생인 이해숙 씨 역시 같은 코리아나 멤버로, 특히 이승규 씨의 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배우 겸 모델 섹시스타죠, 클라라입니다. 이 다른 재벌들과 달리 대체적으로 범 삼성가 그룹은 자유연애가 결혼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재현 회장의 장녀인 이경후 씨 역시 미국 유학 중에 만난 정종원 씨와 지난 2008년 결혼을 했었는데요. 당시 결혼은 필동 CJ 인재원에서 범삼성가 가족 그리고 계열사 대표 등 400여 명이 참석해서 성대하게 열린 바가 있었습니다.